여행 떠나기 전에 제일 고민했던 게 루트 어떻게 짜야 되나였잖아.
루트. 음.
되게 막막하더라고. 떠나기 전에 가본 것도 아닌데, 어, 어.
굉장히 막막해. 그리고
알아야 할 정보도 너무 많고 결정해야 되는 것도 너무 많고 정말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마- 제일 막막했던 게 루트 짜기였던 것 같아.
음. 밥, 음. 겨울에는 아시아, 봄에 유럽, 여름에는 아프리카. 시원해서 추웠어, 아프리카.
음.
<laughs> 그러고 가을에 미국, 캐나다, 그리고 이제 다시 추워진 겨울에 중미, 남미 도니까 정말 날씨로는 완벽했다.
날씨대로는 딱 맞았지. 완벽했지.
음.
음. 루트 짤 때 가장 기본 원칙은 여행지를 고르는 게 아니라 언제 우리가 자, 언제 자신이 여행을 떠날지를 보고 나서 그거에 맞는 기후대를 찾는 거.
음.
그러니까 그때 조- 제일 좋은 날씨대를 찾는 게 첫 번째 해야 될 일인 것 같아.
맞아. 응.
아무리 좋은 여행지도 나쁜 날씨에 가면 힘들잖아.
아, 너무 힘들지. 동남아부터 시작하는 게 모두가 추천을 하는 루트인데 우리는 그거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.
응, 응.
그게 어쨌든 겨울, 우리가 겨울쯤 출발했을 때 동남아는 날씨가 최고니까 너무 좋았고, 딱 우리가 다섯 달 아시아 여행하고 봄에 유럽을 간 것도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.
날씨가 좋았으니까. 예, 진짜.
우리가 패딩이 없잖아, 또.
응,
무조건 플리스로 추위를 막아야 되는데, 오 도 이상 내려가면 안 돼.
응, 응.
오 도 이하로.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.
응.
딱
음. 시계 방향으로 여행을 하는 게 확실히 시차 적응에도 좋고, 어, 여행 루트 짤 때 두 번째 팁은 남들이 한 거는 정말 참고 사항도 안 되는 것 같아.
참고만 할 수 있는 거지. 그, 우리 정말 뭐 계획 없이 왔는데, 뭔가 되게 이상한 루트로 다니게 됐어.
음, 우리만의 루트가 됐지.
코스타리카도 거의 안 오는데, 코스타리카 이 주 동안 산타테레사 정보도 없는데 가서 요가만 하고,
음, 음. 과테말라도 삼 주나 있고.
어.
근데 과테말라도 진짜 거의 탑 여행지 중에 꼽을 정도로 좋거든.
좋았지. 음, 거기 가서도 요가. 그러니까 어쨌든 그 테마를 미리 정할 수는 없지만 좋아하는 거를 따라가다 보면 그게 루트가 또 자동 완성이 되는 것 같아.
음,
그리고 우리는 요가를 따라다니다 보니까 되게 우리만의 루트가 되었고, 커피를 좋아하면 콜롬비아에서 막 한 달 있을 수 있는 거고, 좋아하는 것만 따라가도 루트는 자동으로 완성이 되는 것 같더라고, 해보니까.
음. 예, 오- 엄청 오래 있는 거지. 음, 음. 좋아하는 스타일을 찾아 나가 보면은 자연스럽게 루트가 만들어지는 거라 꼭 세계 여행 출발 전에 정말 모든 걸 다 짜고 나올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.
음. 음. 그럴 수 없어. 아, 그리고 또 우리가 고민했던 게 세계 일주 항공권을 살까?
그럴 수도 없어. 그건 사야 되냐.
그것도 또 막 이슈, 이슈야. 세계 여행 준비할 때. 근데, 어, 몰라.
그건 성향에 따라 다른 거야.
응, 우리 성격에는 샀으면 되게 독이 됐을 것 같아.
음, 왜냐면 모든 일정이 짜여진 게 마음이 편한 사람이 있고, 근데 내가 보기에는 요즘은 저가 항공도 워낙 많고 그렇게 세계 일주 항공권 사서 나오는 경우가 더 드물어. 너무 짜여져 있어.
한 명도 못 봤어. 그거 산 사람 다니면서 많은 여행지를 갔지만 뭐 봄에 유럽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만 짜되 뭔가 연관해서 가면 되게 좋은 여행지들이 또 있더라고.
어, 어. 그러니까 되게 올드한 얘기야.
예를 들면 스리랑카, 몰디브. 아, 이거 한국에서 나오기 전엔 몰랐는데 다녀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.
음,
그냥 뭐 워낙 정보도 많아서 그때그때 그 나라 가서 그 다음에는 어디 나라 갈까 이렇게 찾아보는 것도 또 다른 여행의 묘미였고
음, 음. 비행기값 싼 데 가는 거지 뭐. 그 다음 <laughs> 여행지로.
뭐 육로 이동하고 뭐 그런 거지 뭐.
음.
막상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다.
근데 참 떠나기 전에는 막막했던 것 같아.
절 모르지.
어, 막 다 짜야 돼, 다 짜고 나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짜기엔 너무 막막하고 주제가 커.
너무 막막하지. 음, 그러니까.
음, 절대 그럴 필요 없다.
음,
그러는 것도 불가능하다.
음,
그리고 한국 돌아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돌아가라. 돌아갔다 다시 나오면 되지. 막 한국을 절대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거는 아니니까.
음, 음, 음. 음.